신자진 원숭이 쥐용띠 그룹 반갑습니다. 동해철학 흠선 사주명리 흠선대감입니다. 이천이십육년 일월 십사일 무자일 우리 신자진 그룹분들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을사년의 겁살 기축월의 반안살 그리고 무자일의 장성살 기운이 함께하는 날입니다. 내가 대장이 되어 천하를 호령하는 장성살의 에너지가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 기쁜 날입니다. 재물과 사업운입니다. 장성살의 영향으로 추진하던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고 큰 수익을 거두는 운세입니다. 과감한 투자나 결단이 재물로 연결되는 힘이 있는 날입니다. 반안살의 기운까지 더해졌으니 실속과 명예를 동시에 거머쥐는 최고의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애정관계와 배우자 관계입니다. 관계의 주도권을 내가 쥐게 되는 날입니다. 배우자가 나의 의견을 존중하고 잘 따라주니 가정 내에 질서가 잡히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싱글인 분들은 당당하고 리더십 있는 모습이 이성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건강과 사고입니다. 기운이 넘치고 활력이 가득한 날입니다. 하지만 장성살은 지나치게 강한 기운을 의미하므로 혈압 관리나 심장 계통의 안정을 챙겨야 합니다. 운동도 과하게 하기보다는 적당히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행과 인간관계입니다. 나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낼 수 있는 모임이나 회의에 참석하는 것이 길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나를 따르는 무리가 생기고 리더로서 추대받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공명정대하게 처신하십시오. 취업과 승진입니다. 승진 소식이나 합격 통보가 예상되는 아주 길한 날입니다. 면접에서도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좌중을 휘어잡을 수 있으니 목표로 하는 자리가 있다면 오늘 적극적으로 움직이십시오. 나의 상충띠와 원진띠를 알려드립니다. 신자진 그룹의 상충살은 원숭이띠는 호랑이띠가, 쥐띠는 말띠가, 용띠는 개띠가 상충살이며 원진살은 원숭이띠는 토끼띠가, 쥐띠는 양띠가, 용띠는 돼지띠가 원진살입니다. 오늘 이 띠들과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삼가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로또 번호는 일 번, 십일 번, 이십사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사십오 번입니다. 오늘 장성살의 강력한 운세로 승승장구하는 하루 보내시길 대감님이 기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 통합 채널 동해철학 흠선 사주명리 소개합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